내가 오늘 얼마나 이거를 오락실에서 돈 쓰는 유찬이를 보면서 천사와 악마가 그래도 유찬이가 알아서 하게 냅둬. 자기가 스스로 깨닫길 바래야지. 아니야, 이건 말려야 돼. 미친 거 아니야! 천사랑 악마가. 얘는 그러고 와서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 무슨 킥보드를 사달래. 킥보드를 사달래요. 킥보드를.
제가 모아서 사도 돼요?
퍽이나 모으겠다 네가. 오늘 친구 거 탔다며 친구 만날 때마다 타면 되겠네.
유찬아, 삼촌은 유찬이가 킥완이 되는 거 절대 반대야.
네?
반대래, 킥보드 타는 거. 삼촌하고 이모들도 지금 뜯어 말리잖아.
저 애들이랑 놀 때 애들 다 자전거랑 두발킥보드 타고 가는데 저는 항상 달려가고.
<laughs> 열심히 달려가면 되잖아. 열심히 애들아 같이 가자 이러면서 <laughs> 열심히 뛰어가면 되잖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우르르 우르르 놀러 다닐 때 다른 애들은 다 킥보드라던가 자전거라던가 있는데 유찬이만 애들아 <laughs> 애들아 나도 같이 가 이래서 그런 거야?
HB 반.
어?
아니 항상 애들이랑 놀 때 애들 다 킥보드 타고 놀이터 먼저 간다. 저 항상 달려가가지고 저만 또 딸린다고요.
그러니까 놀이터 갈 때 항상 애들 다 킥보드랑 자전거 타고 가는데 너만 혼자 달려가서 속도 딸려?
그리고 제가 도착했을 때 애들은 이미 그냥 다른 데로 위치 바꾸고 제가 도착했을 때 저렴한 아예 우리 여기로 바꿨다 다시 와 이런다니까.
아, 유찬이는 겨우 겨우 다 왔다. 어? 왜 없지? 띠띠띠. 여보세요? 나 여기 땡땡 놀이터인데 어딨어? 야, 우리 거기 말고 땡땡 공원으로 왔어. 글로 와. 여보세요? 나 땡땡 공원인데 너 어디야? 아, 우리 그냥 땡땡 놀이터로 왔어. 다시 땡땡 놀이터로 와. 이런 식으로.
저만 항상 무서우니까 저만 놀고 애들 항상 놀이터 먼저 가면 저는
근데 있잖아, 유찬아. 너의 그 고달픈 상황은 너무 잘 알겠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구름이 따라가다가 뭐지? 다리 찢어진다니까?
뭐야, 방금 들어왔는데 유찬이 왜 울고 있어? 무슨 일이야?
한계 삼촌이 유찬이한테 말을 해보세요.
한계 삼촌이랑만 대화하고 싶어요.
까지 써서 카톡방에서 못 끼고 슬펐어.
왜 그러는데 와봐.
아니 저 한계 삼촌이랑만 대화하고 싶은데 너 못해? 너 못해? 너 못해? 이거 한 100개는 넘게 올라가고 싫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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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기분 나쁜 거죠.
1차 전쟁 오락실 사건, 2차 전쟁 킥보드 사건, 3차 전쟁 이모와 삼촌들의 너 뭐대 사건, 너 뭐대 카이저.
근데 지금 말하는 게 킥보드 말고 전동 킥보드 얘기하는 거 맞죠?
근데 너가 이제 갖고 싶은 키보드가 왜 두발 킥보드야? 키보드는 한 발로 타는 건데?
바퀴가 두 발이에요.
그래서 두발 킥보드야?
네. 자전거도 바퀴가 두 개잖아요.
어, 뭐야. 갑자기 눈물을 닦아치워, 갑자기. 근데 네가 타는 킥보드가 전기로 징 가는 킥보드가 아니라 발로 이렇게 하는 거야? 발로? 전기로 징 하는 건 줄 알았어. 아무튼 엄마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엄마도 고민해보고 아빠랑도 얘기해보고, 그리고 만약에 산다고 하면은 너가 네 용돈 모아서 사. 네가 일단 열심히 돈을 열심히 모아봐. 알겠어?
찬밍 용돈.
와.
목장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와.
유찬이 많이 용돈하고 사랑해. 유찬아 걸레도 사랑해 용동.
와.
유찬아 킥보드 꼭 사.
삼촌이랑 이모도 이래도 싫어? 어?
유찬아 아까 눌려서 미안.
감사합니다. 야, 유찬아 좋았다. 이제 다음에 내일은 뭐 갖고 싶다고 울까? 내일은 뭐 갖고 싶다고 울지? 내일은 닌텐도 갖고 싶다고 한번 울어볼래? 아니야? 닌텐도는 아니야?
키키키읒 오늘 각본 좋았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모들하고 삼촌들이 이제 미안하다고 했으니까 너도 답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삼촌하고 이모들한테 답장해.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용돈을 주신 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는 근데 유찬이 입장을 너무 잘 알 것 같아. 딱 그 머릿속에 그려져. 그 장소로 갔는데 애들은 자전거랑 킥보드 타고 이미 다른 장소로 옮겼을 때 그 허탈감. 예를 들어서 친구들 10명 있는데 자전거 탄 애 한 명 있으면 그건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유찬이 친구들은 다 있나 봐. 킥보드랑 자전거가 다 있나 봐. 우르르 가는 거야. 그거 타고. 킥보드랑 자전거 타고. 근데 유찬이는 우리 어렸을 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다른 애들 다 했는데 나만 모르겠어. 유찬이의 사연만 들으면 일단 눈물이 앞을 가리는 사연이긴 한데 이제 지가 용돈 모으겠지. 갖고 싶으면. 와, 야, 이거 겁나 무겁다. 묵직하다. 어머!
어우, 깜짝이야. 어머, 진짜 밝다. 킥보드를 이제 펼치자. 킥보드를 펼치는 것부터가. 야, 킥 잘할 형님들 없어요?
킥 잘할 형님들 모십니다.
영상 보니까 접히는 부분에 스위치 같은 거 있는데 버튼 누르면서 올리네.
아,
와, 그래. 이렇게 힘으로, 이거 힘으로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서.
엄마 정신 못 잡아요?
야, 야, 나와봐. 왜 사달라고 하는지 알겠는데?
엄마 저도 탈래요.
어? 야.
저도 타볼래요. 아니, 저도 타볼래요.
<laughs> 왜 사달라고 하는지 알겠는데?
저도 타볼래요. 저도 탈래요. 아니,
<laughs> 왜 사달라고 하는지, 왜 사달라고 하는지 알겠는데?
저도 탈래요. 저도 탈래요.
재밌는데? 아니야, 잘 시간이야. 언박싱 끝났어.
아니, 저도 타고 싶어요.
너는 얼마든지 탈 수 있잖아. 이걸로 인해서 우리 사이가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한다고?
아니, 아, 아니.
아! 어! 이제는 엄마가 때리는 것까지 해? 이거 왜 이거 촉법소년 이거? 용감한 형사들의 제보하세요. 빨리 그것이 알고 싶다 궁금한 이야기 와이 금쪽 같은 내 새끼 모두 와주세요. 나 이러다가 죽습니다.
아니.
별풍선 한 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번 타게 해주세요 키키윽.
야, 6분. 6분 탈 수 있음. 전유찬 6분 탈 수 있음. 6분. 6분 후 알람.
네. 6분 후에 딱 맞춰 올릴게요.
좋냐? 좋냐?
네, 이게 뭐예요?
불도 켜줄게. 자.
이게 뭐예요?
응?
이게 뭐예요?
자, 불 킨 상태에서 한번 타봐. 와, 진짜 열받을 것 같아. 길거리에서 저런 잼민이 마주치면 진짜 열받을 듯. 인정? 야야야! 빨리 자, 이제. 재밌다. 내일 유찬이 학교 가면 내가 타야지. 여러분, 진짜 재밌습니다.